자, 우리가 지금 어떤 걸 줬냐면 이 값을 줬어요. 이 값이 얼마다고? 3이라고. 그래서 나는 이 값을 좀 찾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 적분을 좌변과 우변에다가 적분을 하면 되는 거예요. 적분. 그러면 미분하고 지금 뭘 했어요? 지금 미분하고 적분을 나중에 했죠. 적분을 나중에 했기 때문에 fx 플러스 gx가 나올 거고 적분상수 c가 나올 거라고요, 지금. 그쵸? 그게 얼마가 돼야 돼? 여기 적분하면 3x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 c 값을 이쪽으로 이항시켜도 그냥 여기 c 값을 이렇게 놔둡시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적분을 해버렸어. 이렇게 요거를 적분해버리면 여기 좌변은 뭐가 됩니까? 여기 좌변은 fx 마이너스 gx가 될 거고 적분상수 c, 여기 c하고 다른 뭐 c2, 여기 c1 뭐 이렇게 나올 거라고. 적분상수가 똑같진 않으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얘를 적분하면 얼마예요? 4가 있고 x의 제곱이 있을 거고 여기 제곱일 거고 2분의 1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플러스 4x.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적분상수 c가 나오겠죠? 아니, 여기에서도 나오겠죠, 그쵸? 적분했으니까. 그래서 얘랑 얘랑 합쳐서 니네 합쳐서 정리했더니 여길 C1, 그리고 여기에 적분이 나오는 거, 여기 적분상수가 나오는 거 합쳐서 그냥 C2 이렇게 통째로 써도 상관없어요. 왜? 상수값이니까. 그 상수가 누군지는 우리가 지금 현재로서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x에다가 뭘 집어넣었더니 0을 집어넣었더니 이 값이 나온대. 그러면 x에다가 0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f의 0 더하기 g의 0, 0 집어넣으면 c1 값이 나오는 거죠. 근데 그 값이 얼마야? 이 값이 1 마이너스니까 c1 값이 마이너스 1이 되네요. 지금 이 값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c1이 마이너스 1, c1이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x에다 0, 여기 0 집어넣고 0 집어넣으면 f의 0 마이너스 g의 0이 될 거고, 0 집어넣으면은 여기 얼마였습니까? 2x의 제곱 플러스 4x c2인데 0 집어넣으면 c2만 나오죠. 이 값이 1이고요. 이 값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가 돼서 c2는 3이 되네요. 여기 값이 얼마다? 3이 된다. c2가 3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fx 값하고 gx 값을 찾으려고 하는 거고요. 지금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Fx 더하기 마이너스 gx 이 값 쓰는 겁니다. 지금 fx gx는 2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이네요. 그래서 두 식을 더합니다. 더하면 fx 값을 찾을 수 있겠네요. 그쵸? 2fx가 될 거고요. 2fx는 2x의 제곱, 얘랑 얘랑 더하면 7x 그 다음에 플러스 2. 그래서 내가 요 f2 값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x 2 집어넣으면 2배의 f의 2가 될 거고 2 집어넣으면 4, 2, 8, 2, 7에 14 플러스 2가 되네요. 그래서 2를 다 나누면은 4가 될 거고 7이 될 거고 1이 되네요. 그러면 f의 2라는 값이 얼마입니까? 12가 되네요. 그쵸? 12. 그래서 요 값이 얼마다? 12다. 우리가 하나를 찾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 식에서 이제 빼주면 gx 값이 나오네요. 지금 요 식을 위식에서 아래식을 뺍니다. 자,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2gx가 나오는 거고요. 빼면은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가 되네요. 그래서 g4 값을 구하는 거니까 2배의 gx에다 4 집어넣는 거죠. 4 집어넣으면 4가 될 거고 마이너스 2 곱하기 4, 2, 8 4, 2, 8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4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뭐야 이거? 아, 잠깐만. 마이너스 x.
4제곱은 16.
아, 그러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적분을 먼저 하세요. 162, 163, 164, 165까지. 자, 시작.
음.